자, 만두.
골고루 섞어.
아, 참기름을 이때 넣어요?
아빠, 이건 안 돼요.
음.
눈에서 아주 신났어?
응.
데리고 나가가지고 썰매도 태우고.
썸매.
감기만 안 걸리면 돼.
오, 그렇게 찜해서 이렇게 바로 이렇게 노는 거예요?
호로록 태우면서.
음. 내가 너무 많이 넣었어, 소금. 이 고수랑 약간 틀리죠, 그림이? 끝났어요, 이제? 음, 하고 이제 뚜껑을 닫고.
아, 그게 들어붙네.
왜, 뭐 하는데?
뜨거, 뜨거, 뜨거.
보는 보는 내가 더 뜨겁다.
아, 킹콩.
뭐라고? 엄마 킹콩이라고?
어.
이야.
맛있어.
그래요? 한번 먹어봐야겠다, 나도.
간도 딱 맞는다, 얘.
응.
엄마
요번에는.
이야.
킹콩.
음.
음.
만두.
축구요.
놀아달라고?
어.
알았대요.
또, 또 일어나, 할아버지?
알았대요. 나도 있는 걸 몰랐지.
주무시게.
열어? 안 열려. 어이. 그렇게 큰 게 들어가 안 들어가지. 못 먹지, 그건. 못 먹잖아, 너.
귀여워.
지기요. 지기요.
마마.
아빠 좀 깨워봐. 아빠 좀 깨워봐. 깨워, 얼른. 아빠 깨워, 빨리.
빨리 나와. 이들 둘이 다 나와. 이거 이거 저기 간다. 야.
그거 내려달라고 몇 번을 끌고 갔지.
애원해. 어, 시골 성질났다. 가자, 가자, 가자.
이 맛있는 만두에 하나가 빠졌다.
뭐, 지고추?
아,
아이고, 청양고추 몇 개 넣어서 얼큰한데 뭐.
에이, 깊이는 맛이 안 나.
응.
음.
요야, 가자.
안 할 거야.
싫어 그래.
엄마 안 해주세요.
싫어 그래.
재호도 안 와줘?
응.
안 가?
안 간대. 하고 놀라고 안 가려고.
웃긴다, 쟤 신비호. 얼른 와.
소예요.
와, 여기 있었구나. 어, 귀여워. 아프지 마.
귀여워. 소, 고모, 예뻐.
너무 예뻐?
응.
눈 땡그래졌다, 야.
땡구지 왜?
응.
소야 많이 배고팠잖아.
이거 아빠가 수액 달아줬대.
수육 다였을 때?
음. 재호 소 보고 싶을 때마다 여기 문 열고 들어와서 보면 돼. 야, 이제 눈이 그쳤다. <laughs> 재호야, 보여?
네. 네.
눈 얼마큼 쌓였어?
엄마, 어, 이거 부탁드릴까?
응? 응. 알았어, 알았어. 문 닫자. 문 닫아.
아빠, 우리 고목이 가자!
아픔 보여? 이게 뭐야?
수액 데피고 있어.
어, 근데 이거 우리가 병원에서 맞았던 거랑 똑같다.
똑같은 거야? 아니, 멀쩡히 잘 있던 송아지가 왜 아픈지 모르겠네. 앉아서 이러고 뻔했어.
우와! 아, 아! 잡았다, 잡았다.
좋아. 야, 그칠 줄을 모른다 지금. 야.
네.
비호가 좋아?
아, 벗겨줘도 돼요?
아, 던지는 거야. 근데 너무 춥다. 들어가자. 비호가, 너 이제 안 돼. 너 이제 콧물 나서 이제 안 돼. 얼른 가자. 비호가, 너 눈사람 돼. 얼른 와 이제.
안 갈 거야!
왜?
안 갈래!
재호는 놀고 싶은데 자꾸 형아를 따라가서. 할머니랑 있어. 많이 춥지?
뭐 진짜 미안한데 그런 거 없어?
어. 뭐?
유자차 같은 거?
쌍화차가 훨씬 건강에 좋아. 내가 뜨끈하게 또 데핀 거 뜨끈할 텐데 안 뜨거워? 뜨겁지?
따뜻하네?
따뜻해? 내가 데폈어, 세 개나.
아니 눈은 왜 그칠 줄을 모르냐?
안 갈 거예요.
가자!
안 갈 거예요.
가자! 가자! 가자!
안 가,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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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 거야.
가자.
나 여기 있을 거야.
썰매 탑시다. 알겠습니까? 여보, 뭔 쭈꾸미 같다.
자, 타! 자.
우와. 이야, 재밌겠다.
아빠 슬퍼 같아. 비비비.
<laughs> 오! 우와! 이야! <laughs> 어떡해. 아니, 아니, 어떡해. 여보, 여보도 얼굴이 너무 빨간데?
팔 앞으로 뻗어, 그렇지.
수줍어? 야, 너무 춥다, 너무 추워. 도착! <gasps> 여보, 이게 이렇게 커튼을 쳐놔도 이 천장에서 눈이 자꾸 들어와가지고 우리 소들이 등에 이렇게 눈이 이렇게 묻어버렸어.
나요, 우리 소가 어디 갔는지. 와, 어디가, 어디가?
재호야, 어제 아빠 여기 걸려 넘어졌잖아. 야, 여기 진짜 조심해야겠다. 와, 야. 어떡해! 얼른 이렇게 세워야지.
일어나요.
다 왔다. 송아지 패딩 입혀?
예. 야, 너 다리 너.
어. 어, 어떡해.
꽁꽁꽁꽁, 꽁꽁꽁.
머리 가려워? 얼른 와. 오, 천천히. 천천히.
내가 이 볏짚 왜 깔았냐면 여보. 쿠션이야, 쿠션. 볏짚 안 했으면 애들 지금 엉덩이 작살났어. 출발할게요.
네.
네.
가장이란 이런 거구만. 이거 자네?